이야, 이게 뭐 여기 나와야지.
우와, 감사합니다.
아까 톳.
우와. 톳.
와. 톳.
와. 오. 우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와, 아이고야, 큰일 났네. 와. 저 우리 어쩜 계장님 사모님께서 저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 해주셨습니다. 아, 참.
자.
보통 일이 아니다, 그지?
파인애플. 자, 줘봐, 내가 해볼게.
잠깐만.
그거 아세요?
뭐?
이게 파인애플이 당도가 보여드려요?
우와. 와. 오! 너무 잘 까.
다열라냐?
아.
다열라냐?
뭘 알고 까는 것 같은데요?
와, 너 잘한다, 진짜.
진짜.
우와. 우와.
어?
계장님 먼저 줘라, 그지, 그지. 와, 야.
와. 대박이다, 대박.
우민아 빨리 먹어라, 하나. 당 떨어지니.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어? 진짜?
너 진짜 잘 깐다. 이거 이 장사 해라. 응? 잘 어울려, 파인애플하고.
아, 진짜 맛있네.
아! 뭐 묻는데? 진짜 맛있네.
이게 고산지대래.
아. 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커? 바나나가? 진짜 너무 커요.
이거 나눠 먹자. 아, 야, 냄새가 단맛이 나네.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거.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바나나?
어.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 나 바나나 매일 먹는데. 달아요. 엄청 달아요. 먹어봐. 달라.
아주 저 밑에 있는데 동네 이름이 고산이야.
입 좀 꼬매주세요.
어?
너무 아재개그 너무 많이 해요. 하루에 10분만 하게 해요, 10분만. 너무 많이 해요, 진짜로. 나도 아재 개그 좋아하는데 막 뭐 이렇게 고개가 절레절레.
재밌지 않냐?
진짜로.
나 하면서 막 감탄사가
너무 많이 해요.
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네.
커피요? 아메리카노? 오, 예. 전 따.
감사합니다.
대단하다, 대단해.
커피가 달달하고 맛있다.
그 마을 분들한테도 다 선물 드리고.
와.
오, 응.
와, 야.
배고프다, 빨리 빨리. 가시죠. 아짜.
슬슬 걸어가자.
안녕하세요.
어, 이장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오.
예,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차린 거는 없어도 <laughs> 식사하세요.
아,
얼른 앉으세요.
이리 와요. 어디 자리 어느 쪽으로 앉아요? 철사형님 이리 오쇼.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철사형님 이리 오쇼.
어, 이리로 가야 되겠구나.
저기 우리 관호마을 이장님.
아, 안녕하세요.
윤계상 배우, 박지환 배우.
안녕하세요. 형님 이리 오쇼. 우리 저기 장산편 마을 노인 회장님.
아이고, 회장님 오십시오.
네, 그거 앉으셔야죠.
오, 진수성찬 차려주셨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바쁘다 보니까 인사도 못했습니다.
아, 그러게요. 정신이 없습니다.
예.
아이고.
아니, 앉아 계시죠.
네. 아, 이야. 다르네.
한 상만 놉시다.
우와.
죽순 와.
됐네.
이야, 이게 뭐 여기 나와야지.
우와, 감사합니다.
아까 톳.
와.
톳.
와.
오.
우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와, 아이고야, 큰일 났네. 저 우리 어쩜 계장님 사모님께서 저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 해주셨습니다. 문어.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간대. 오늘 저기는 안 나올 텐데 우리 집사람이 여기 윤계상 씨 팬이요.
아,
계상 씨만 줘. 여기 윤계상 씨 팬이어갖고 조기에다 뭐에다 엄청 더 해버려 오바를 해버렸구만.
씨가 그렇게 아무리 됐어요. 아까 저기 냄새는 안 났어 나.
예.
갔을 때는. 어디에서 저희 씨하고 그러냐?
예?
학교 동창이요?
아니, 안 게 아니라 옛날 우리 계상 씨가 그 D.O.D 그 가수 출신 아니요. 태안이 엄마가 팬이라고.
아, 팬 열렬했구나.
문어 이구 이장님이 가지고 저쪽도
계상 씨만 줘.
와, 살이.
오. 기가 막히죠.
저기로 간다. 저기만 간다. 계상씨, 계상씨, 진짜 사모님.
상호 씨.
진짜 귀에 피나는데 계상씨, 계상씨, 계상씨. 여기도 입이요.
아, 갖다 드릴게요.
그 손이 두 개 들고 오시면 될 걸. 하나만 딱 들고 우리 계상씨, 우리 계상씨.
와, 솜씨가 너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많이 드세요.
입에 쓰니까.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죠.
와. 이부서 그 밥에 먹.
드세요.
네.
그러니까 반 이렇게 끊어가지고
네. 저녁에
이렇게 딱 끊어서. 꼬리부터 드셔보셔.
딱 수익 보실래요?
아, 수육 꼭꼭 달라게. 아니, 수육을 주지 말고 생고기로 좀 주세요. 아니, 삶으면은 연료비 들어가고 그냥 생거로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생생합니다. 이 말씀 생식이 달라. 이 사람은 김치 준데 김치 값은 못 받아도.
아이고. 일단 뭐 밥에 먹은데.
아니, 돼지 잡은 것보다 낫지.
진짜 너무 맛있어.
여기 보면 되잖아.
쪽으로 잡고 이렇게 뜯고 앞에 뜯고.
그냥 아니,
아니, 그냥 하모니카식으로. 아니요. 그렇게 뜯어도 되고요.
예.
원래 그렇게 생선은 그렇게 먹어야 돼요.
맛있죠? 괜찮아죠?
그래야 맛있어.
와, 이거 말른 거네.
이 말씀들 다
아, 이거 뜯어도 돼요?
야, 이거 먹어봐. 줄기 먹어봐.
생식이고 <laughs> 생식이.
쫄깃쫄깃해.
오는 오는지만은 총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야만
저기는 내장을 먹어야 돼. 그게 맛있어.
저는 아직 안 와서 왔으면 도착했으면 전화하세요.
나이가 맛집이 너무 많고 먹을 것이 많더라.
음.
아니, 예, 49.
49이시라고요? 49이시라고요?
예. 49 하는 아니, 한국까지 말이 나오니까 이상한 느낌이 오네요.
어제 눈 떠서 여태까지 감고 있다가.
오징어가 굉장히 부드럽고 좀 저희 이장님, 우리 감매마을 이장님 가르쳐줄게.
이거 우리 관매도에 나온 그 전통 콩나물이니까 한번 먹어봐, 이거.
예, 예. 아, 뒤쪽으로. 뒤쪽으로 잡고 이렇게 뜯고 앞에 뜯고.
맛있어, 그게.
아니, 그냥 하모니카식으로. 아니요. 그렇게 뜯어도 되고요. 원래 그렇게 생선은 그렇게 먹어야 돼요.
맛있죠? 괜찮아죠?
그래야 맛있어.
와, 이거 말른 거네.